일본에서는 국내외의 여러 문제가 매우 혼란스러움에도 여전히 한국에 대한 뉴스가 헤드라인을 장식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에 대한 크고 작은 부정적인 기사를 내보내며 국내의 관심을 돌리려는 의도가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일본의 이러한 한국의 부정적인 기사 뒤에는 일본 스스로나 잘해야 한다는 주장도 나오고 있는데요. 현재 일본 언론이 내보내는 한국에 대한 각종 기사와는 반대로 오히려 일본 내에 부는 역풍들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일본에서 가장 관심을 많이 받는 뉴스 중 하나는 한국의 백신 스왑 계획에 관한 보도였습니다. 복수의 일본 매체는 한국이 최근 백신 확보 상태가 어렵기 때문에 정부가 백신 스왑에 대한 검토를 하고 있다면서 한국은 백신이 모자라 코백스 백신이나 가져오면서 동시에 미국의 불가능한 백신 스왑 딜을 제안하고 있다며 한국은 백신 접종이 매우 뒤처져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미국이 한국에 백신을 제대로 줄 리가 없다고 하는데요. 실제 조 바이든 미국 행정부가 코로나십구 백신의 미국 내 공급 우선 원칙을 밝혔기 때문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백신의 해외 공유와 관련한 질문에 현재 진행 중이다. 지금 해외로 그것을 보내는 걸 확신할 만큼 충분히 가지고 있지 않지만 앞으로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의 언급은 한국 등 많은 국가가 백신 확보에 비상이 걸린 가운데 그나마 백신을 가장 많이 확보한 미국의 도움을 요청하는 가운데 나온 것입니다. 미국은 앞서 캐나다와 멕시코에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사백만 명분을 제공한 바 있습니다. 따라서 일본에서는 한국이 백신 스왑을 해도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나 받을 것 같다며 일본에서는 화이자를 일억 도스 확보했고 한국보다 훨씬 나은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실제 미국이 백신 부스터를 실행해 이, 삼 분기에 백신이 더 필요할 경우 과연 화이자가 일본에 순순히 일억 도스나 되는 물량을 제때에 공급할지는 여전히 미지수인 것입니다. 유럽연합도 아스트라제네카가 일 분기에 일억 이천만 도스를 제공하기로 했으나 삼천만 도스밖에 제공하지 못했다면서 아스트라제네카를 고소하자는 의견에 대부분 찬성하고 있습니다. 일본도 크게 다르지 않은 입장이라는 것입니다. 게다가 현재 일본은 오늘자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오천 명이 발표되면서 도쿄가 비상사태를 선언하려고 준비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비상사태 선언에 대해 정치계의 기밀 사안이 누설되면서 일본 내에 큰 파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현재 일본 도쿄에서 비상사태를 선언한 것은 오월에 IOC 바흐 위원장이 오기 전에 사태를 미리 선언한 것인데, 이는 바흐 위원장이 도쿄올림픽을 시찰하는 오월 중순 이전에 긴급사태를 해제할 것이라는 정치적 의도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일본에서는 바흐 시프트라고 부르고 있으며 어떻게든 도쿄올림픽을 강행한다는 의지로 해석합니다. 그런데 이런 논란이 있자마자 바흐 위원장이 공식 석상에서 확진자 오천 명은 도쿄올림픽과 관계가 없다고 발표한 것입니다. 일본 사람들은 놀랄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미 스가내각과 IOC가 합을 맞춰서 오월 시찰을 하나마나 올림픽 강행이라면서 IOC의 돈벌이로 도쿄올림픽이 전락하고 있으며 변이 바이러스가 심각한데 무슨 올림픽이냐는 것입니다. 후생노동성 감염증 자문위원회 교토대 대학원 의학연구과의 니시우라 히로시 교수는 이에 관해서 만약 이 바흐 시프트가 사실이라면 이 나라는 끝이다 라며 국민의 생명과 재산 보호는 안중에도 없는 상황이라면서 바흐 시프트가 부디 부디 아무런 근거가 없는 소문이기를 바란다고 인터뷰하기도 했습니다.
일본 내부가 이렇게 심각한 변이 바이러스가 퍼진 상황에 한국의 백신 스왑을 일본이 비판할 때가 아닌 것입니다. 오히려 일본이야말로 각종 국제기구에 분담금을 많이 내고 로비 자금을 제공해 전세계 안전을 위협 중입니다. IOC 올림픽 회장이 일 확진자가 수천 명씩 발생하는 것은 올림픽과 전혀 관계가 없다는 발언은 로비 때문이 아닌지 수상하며, 만약 변이 바이러스가 창궐한 도쿄에 선수들이 올림픽 가운데 집단으로 감염되어 건강에 위험이 생기고 또한 감염이 된 상태로 무증상자가 되어 다시 각국으로 돌아가게 된다면 큰 문제가 됩니다. 후쿠시마 오염수 방출 문제도 아이에이이에이 분담금을 많이 내는 일본을 회장이 지지하는 장면도 전 세계의 비판 대상입니다. 이처럼 일본 당국은 문제가 있을 때 국제기구에 돈을 많이 내서 해결하는 듯한 모습을 많이 보이고 있으며 그것이 오히려 전 세계에 민폐를 끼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일본은 계속해서 한국 비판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바로 이번엔 인도네시아 잠수함 사건이 한국이 책임을 져야 한다는 의견을 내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인도네시아에서 오십삼 명이 탑승한 잠수함 난갈라함이 연락이 두절되면서 실종 가능성이 높아진 것입니다. 원래 이 잠수함은 해저 최대 이백 미터까지만 운행이 가능하지만 칠백, 팔백 미터까지 내려간 것으로 보이며, 이는 잠수함이 본 기능을 잃고 침몰했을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크게 우려되는 상황까지 이른 것입니다. 난갈라함은 사십 년 전인 천구백팔십 년 건조된 독일산 재래식 천사백 톤급 잠수함으로 대우조선해양이 구 년 전인 이천십이 년 성능 개량 작업을 해준 잠수함이기도 합니다. 현지 매체들은 난갈라함이 잠수 중 침수가 발생하면서 전력이 끊기고 통제력을 잃어 가라앉았을 가능성이 크다고 전했습니다. 잠수함 전문가는 이에 관해서 현존하는 최신 잠수함의 최대 잠항 심도가 칠백에서 팔백 미터 정도라며 난갈라함은 건조한 지 사십 년이 된 재래함이어서 백오십에서 이백 미터 안팎이 잠수함도 최대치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일본에서는 한국 회사가 잠수함을 건드린 것이 원인이며 뒤떨어지는 기술력 때문에 배가 침몰했을 가능성을 언급합니다. 특히 일부 언론에서는 당시 대우조선해양이 전투체계, 레이더, 음파 탐지기 등 주요 장비를 신형으로 교체하는 과정에서 선체를 절단했고 이것이 결정적 영향을 줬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한국의 책임이라고 보기는 어렵다는데요. 인도네시아 현지 매체들은 실종된 난갈라함을 한국 업체가 개량했다는 점도 함께 보도하고 있으나 개량 작업 후 구 년이 지났고 대우조선해양이 인도 후 추가 정비 등에는 관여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 정비는 이 년 내에 있을 예정이었고 최근 운항은 이천십팔 년일 정도로 운항이 뜸했다고 합니다. 또한 잠수함의 수명은 보통 이십오에서 삼십 년가량인데 이 잠수함은 사십 년이나 지난 노후 잠수함이라는 것입니다. 굳이 한국 책임론을 연계하기에는 잠수함 자체가 노후한 데다가 정비도 미비된 것이 원인이라고 꼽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일본 극우 언론 등에서 이를 계속 보도하는 것은 논란을 부추겨 현재 한국과 인도네시아가 진행 중인 잠수함 사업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계산이 깔려있다고 판단됩니다. 인도네시아는 현재 한국에 일조 원가량 잠수함을 주문하고 아직 계약금을 내지 않은 상황인데 자칫 이번 잠수함권에 불똥이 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조심스러운 것입니다.
하지만 일본에서 이를 계속 부추긴다면 한국의 케이에프엑스 분담금이나 잠수함 계약금을 내지 않고 있는 인도네시아에서 자칫 계약을 처리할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본의 이러한 움직임은 부담스러운 것이 사실입니다. 국제사회에서 한국에 관한 각종 부정적인 로비 작업을 많이 해온 사례가 있어 우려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또한 이번 건으로 인해서 한국 방산사업이 인도네시아의 부정적 인식을 심고 일본 무기를 팔자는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실제 일본은 자국의 법까지 개정해서 타국의 무기를 팔 수 있도록 했으며 이미 열 개 국가와 합의를 봤습니다. 이 가운데 최근 모테기 외무상은 인도네시아의 프라보워 국방장관과 열한 번째로 일본 무기 수출에 대해서 적극 합의했습니다. 한국이 인도네시아와 각종 국방산업을 진행하면서 일본도 그 판매 전선을 확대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인도네시아 국방부 측은 일본의 구축함을 비롯해 레이더 시설 구매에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이 한국 잠수함을 언급하면서 이를 취소하고 일본 잠수함 판매로도 연결시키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인도네시아의 잠수함과 같은 소형 잠수함은 일본이 수십 척을 보유하고 있는 소류 기종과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일본의 소류 잠수함은 계속해서 그 기능에 의문을 갖게 하며 여러가지 굴욕을 겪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난 이월에 일본 해상자위대가 운용하는 잠수함 소류가 대형 상선과 충돌한 후 승조원들이 세 시간이 지나서야 휴대폰으로 사고를 신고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들은 잠망경을 통해 상선을 봤지만 제때 피하지 못한 것입니다. 일각에서는 첨단 레이더 시설을 갖춘 일본 잠수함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냐는 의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승조원들은 핸드폰 터지는 곳까지 잠수함을 수면 위에서 운용하면서 간신히 구조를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일본 방위성은 세 명이 경상을 입었을 뿐이고 잠수함이 손상은 심각하지 않아 운항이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퇴역한 미군 해군 대령인 브래들리 마틴은 씨엔엔 방송에서 잠수함의 손상 규모가 작다고 할 수는 없다며 잠수도 통신도 불가능하다는 견해를 밝혔습니다. 막상 오랜 기간 수리를 해야 하는 사고라는 것입니다. 명확하지 않은 이유로 한국의 기술을 비판한다면 오히려 여론은 일본에 불리하게 돌아갈 수 있는 점인 것입니다. 또한 최근 한국에서 납품한 완제품의 잠수함들은 국내는 물론 인도네시아에서 문제없이 운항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일본에서는 다양한 언론 보도를 통해서 자국의 문제는 등한시하고 한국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일본 국내의 코로나 문제를 비롯해서 방산 분야에서도 각종 문제점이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언제까지 한국 때리기를 반복하는 것으로 국민들의 시선을 피할 수 없다는 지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트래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